추호도 그런 짓 할 사람들은 없다라고 확신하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하찮다는 표현은 제가 좀 경솔하겠습니다만 저희 매체가 아직은 미비하고 하찮아요. 하지만 모든 방송이 어디 그렇습니까? 20 몇 년, 30년 가까이 됐습니다만 SBS 개국할 때 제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. 우리만도 못하게 태동한 것이 지금의 SBS입니다. 이태원에서 남의 건물 빌려서 스타디오 우리만 하게 꾸려놓고 방송하던 것이 SBS예요. 그 규모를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노력과 열성을 다하면 못 이룰 리 없습니다. 저희들 여의도 지역에 상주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저희들은 행복합니다. 감지덕지하고요. 그래서 더욱더 깨끗하고 공평하게 가수들을 위한 방송으로 거듭 나겠습니다. 아무튼 권일 씨 예능본부장 내일부터 가서 일본 음식도 좀 맛있는 것 좀 먹고 일본 문화도 좀 이렇게 잠깐이지만 좀 둘러보고 녹화도 잘해서 이제 아이넷TV 방영이 될 때 자랑스러운 우리 방가TV 출신 가수가 첫 번째, 두 번째는 제 개인적으로 실패 같아요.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. 네. 세 번째, 권일 예능본부장이 좀 막강한 위력을 발휘해서 타의 모범이 되는 그런 방송 제작을, 녹화를 하고 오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나저나 내일부터 며칠 동안 또 이제 그 우리 예능 본부장이 출근하지 않기 때문에 비상 또 소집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죠. 어떡합니까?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. 자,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얘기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문영선의 노래 준비되어 있죠?